저희는 주 사 회를 하고요. 하루에 보통 한 시간 정도 수업을 진행을 하고 있어요. 보통 스마트 교재는 아이들마다 조금씩 다르긴 한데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수업을 진행을 해요. 그 다음에 오십 분 정도는 수준별 교재를 하는데요. 개념 부분을 저희가 조금 중점적으로 하다 보니까요. 개념 부분에서 한 십오 분 정도에서 이십 분 정도를 할애하고 있어요. 아이들이 쓴 내용을 정확하게 잘 이해하고 있는지 확인을 하고요. 예시 문제 같은 경우 개념 부분에서 저희가 문제들을 좀 해서 확인하고 있어요. 그래서 잘 이해가 안 되는 친구들은 그 부분에서 저희가 설명을 좀 더 추가 설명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기본이라든지 유형 문제들의 시간을 좀 할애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면 보통 한 시간 정도는 수업이 조금 마무리가 되고요. 틀렸던 문제들은 저희가 오답풀이가 다시 또 나올 수 있거든요. 아이들마다. 틀렸던 문제들도 다시 한번 오답까지 체크해서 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한 교실에 한 타임에 보통 여덟 명에서 아홉 명 수업을 하고 있는데요. 줄 서는 일이 거의 없고요. 선생님이 그 정도는 다 커버가 할 수 있는 좋은 시스템이어서 그 시스템을 적극 활용하고 있습니다. 연산은 교재의 뒷부분이 다 수록이 되어 있어요. 특별히 연산을 더 중점적으로 하지는 않지만 학년 단원마다 중요한 단원, 어려운 단원이 사실 있거든요. 그런 것들은 이번에 새롭게 출시된 모두의 연산이라는 프로그램으로 아이들을 다 개별 수업으로 연산을 할 수 있게끔 지도하고 있습니다. 제가 일단 수업할 때 제일 중요한 건 개념 부분이라고 얘기해요. 중학생도 그렇고 초등학생도 그렇고 뿌리가 좀 탄탄해야 줄기가 막 뻗어 나갈 수 있듯이 개념이 사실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수준별 교재에 보면 첫 장이 개념이에요. 그래서 개념 부분을 저희가 선생님들한테도 항상 꼼꼼하게 확인을 하라고 전달하고 있습니다. 개념 부분은 어느 정도 꼼꼼하게 하면 그 뒤에 부분, 개념, 실전, 유형 뭐 이런 것들을 좀 더 자세하게 할 수 있어요. 뭐 예를 들면 저희가 초등학교 삼 학년 친구가 새로 들어왔는데 정말 기초가 없었어요. 저희 교재가 기본 문제가 여섯 문제가 되어 있으면 다섯 문제, 여섯 문제를 틀렸던 친구거든요. 그래서 그 친구를 제가 한 삼 일 정도를 옆에 딱 붙어가지고 개념 부분을 계속 잘 쓰게끔 했어요. 그랬더니 그 친구가 손이 너무 아프고 아까 썼는데 왜 또 쓰냐고 하더라고요. 한 번 써서 잘 이해하기가 힘드니까 우리가 두 번, 세 번 반복을 해보자 해서 삼 일 동안 사실 그 개념 부분을 좀 정확하게 하고 수업을 진행을 했더니요. 사 일째 되는 날부터는 이 친구가 정답을 맞추는 횟수가 많이 늘었어요.
예전에는 여섯 문제 중에 다섯에서 여섯 문제를 틀렸던 친구가 그 후로는 세 개 이상 잘 안 틀리더라고요. 그래서 아, 개념 부분이 정말 확실히 중요하구나 라고 느껴가지고 저희는 무조건 개념을 좀 충실히 하고요. 그 다음에 아이들이 문제를 풀고 중간중간 자꾸 모른다고 손을 들거든요. 그런데 딱풀리는 수학은 우리가 왜 틀렸는지 기록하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그것들을 직접 하게끔 시켜요. 그래서 처음에 모른다고 해서 선생님이 바로 가르쳐 주시진 않으세요. 그래서 스마트 교재를 이용을 해가지고 모르는 부분을 정확하게 알고요. 그래도 모르겠으면 선생님이 그때 좀 개입을 하십니다. 저희가 한 번 틀렸을 경우에는 실력 성장키라는 것으로 두 번째 재도전을 하게 되어 있어요. 재도전을 했는데도 만약에 틀렸다 그러면 저희가 오답 노트를 해서 풀거든요. 그러면 같은 문제를 세 번 이상 풀게 돼요. 그래서 잘 몰랐던 문제들도 될 수 있으면 완벽하게 세 번 이상 풀면은 대부분은 이해하거든요. 그렇게 해서 어려웠던 문제들도 해결해 나가는 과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거를 학부모님한테 처음에 상담할 때도 그렇게 말씀드려요. 저희가 무학년제 수업이지만 개별 수업을 많이 하고 있다. 그래서 사 학년 친구라도 어떤 친구는 홉을 할 수도 있고 어떤 친구는 스텝, 점프 과정을 해야 된다. 학년별로 또는 아이들별로 다 수준별 교재라서 자기 난이도에 맞는 수업을 하니까 그게 너무너무 장점인 것 같아요. 조금 기본이 없는 친구들은 개념을 잡아줄 수 있는 홉 과정으로 수업을 하고요. 홉 과정이 끝났거나 잘하는 친구들은 스텝 과정을 하고요. 조금 더 잘하는 친구들은 점프 과정으로 해서 서술형 중심으로 저희가 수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진짜 강조하는 게 항상 채점이거든요. 제가 예전에 정말 채점하는 게 너무너무 힘들었었거든요. 울면서 채점을 했던 적도 있어요. 그러다 보니 제가 딱풀리는 수학을 감행하고 나서는 채점 지옥이 아예 사라졌기 때문에 다른 반 선생님들도 채점을 하면서 힘들거나 거기에 시간을 허비하는 일이 없어요. 그 시간 동안 아이들이 모르는 것을 더 가르쳐 줄 수 있고요. 티칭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개념 툴 사용하면서 사실은 뭐 예를 들면 각도기를 수업을 할 때 각도기를 어디에다 맞춰야 하는지, 그 다음에 어느 부분을 읽어야 하는지를 잘 몰라요. 그런데 개념 툴을 사용해서 우리가 각도기를 충분히 연습을 할 수 있고요. 또 교과 과정의 학원들의 약간의 단점이 도형이라든지 이런 수업을 할 때 정말 교구를 사용하기가 사실 쉽지 않거든요, 현실은. 근데 그것들이 스마트 교재 안에 저희가 다 들어가 있어요. 특히 저학년들은 드리 이런 거 할 때 양동이가 뭔지 대야가 뭔지 잘 모르는 친구들도 사실 많거든요. 그래서 예전에는 그냥 아, 대야가 이런 거야 말로 얘기를 해줬다면 지금은 그 스마트 교재 안에 있는 개념 툴이라든지 뭐 그런 것들을 이용해서 수업을 진행을 하니까 이해도가 확실히 더 좋아진 것 같습니다.
예전에 저희가 이것을 도입하지 않았을 때 수학이 너무 재미없고 힘들어서 결석도 진짜 많은 친구가 있었거든요. 근데 그 친구가 딱풀리는 수학을 하면서 너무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예전에 교재에서는 서술형이 나오면 그냥 별표 쳤거든요. 잘 모르겠다고 하고 항상 가지고 왔었는데 이 교재로 하면서부터는 그 친구가 너무나 달라졌어요. 너무너무 즐겁게 와서 수업을 하고요. 심지어 결석이 있을 때 자기가 알아서 보강도 따로 하고요. 숙제도 스스로 알아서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집에서 어머니가 확인하지 않아도 책상에 앉아서 숙제가 있어서 숙제를 해야 된다고 얘기를 하고요. 사실 어제도 아이들이 학교에서 단어평가를 봐가지고 저한테 다 얘기해줬거든요. 구십오 점도 맞았다, 자기 백 점도 맞았다. 근데 사실 그런 친구들이 처음부터 잘했던 친구는 아니거든요. 어제 한 친구는 한 육 개월 전에 들어왔어요. 그 친구가 수학을 너무 못해가지고 창피했다고 해요. 단어평가를 봤는데 거의 꼴찌를 했다고 했거든요. 그래서 저한테 원장님, 자기 단어평가를 봤는데 꼴찌여가지고 너무 창피했대요. 그래서 좀 공부를 잘해보고 싶다고 해서 왔었거든요. 그런데 지금은요, 누구보다도 자신감 있어요. 그리고 너무너무 즐거워해요. 사실 저희가 한 시간 수업을 하기는 하는데 어떤 친구들은 너무 재미있으면 사실 더 시켜주긴 하거든요. 그 친구들은 한 시간 반, 두 시간을 해도 너무너무 재밌어해요. 그리고 저희가 주 사 회 수업이긴 한데 어제 다른 친구도 안 오는 날인데 와도 되냐고 하더라고요. 그만큼 딱풀리는 수학을 너무 재밌어해요. 학교에서 시험을 볼 때 좋은 점수를 받고 자랑할 때 진짜 뿌듯합니다. 또 한 친구는 여자친구인데 아무도 없는 시간을 처음에 물어봤어요. 그래서 아무도 없는 시간에 왜 오고 싶어? 라고 했더니 그 친구가 뭐라고 했냐면 너무 창피하대요. 자기가 수학을 잘 못하는데 다른 친구가 보면 너무 창피할 것 같아서 아무도 없는 시간에 왔으면 좋겠다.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아무도 없는 시간은 없지만 우리는 다 각자 자기 할 일 공부를 하기 때문에 너 거를 아무도 신경을 쓰지 않아 라고 얘기를 하고 한번 해보고 만약에 그래도 싫으면 선생님이 다른 방법을 찾아줄게 했는데 사실 하루 만에 그 친구는 적응하고 갔거든요. 그리고 요즘에는 그 친구가 너무너무 적응을 잘해가지고 어머니한테도 가끔 전화 받거든요. 예전과 너무 많이 달라졌다고. 이제는 수학에 대한 자신감이 너무 붙어가지고 오히려 학교에서 공부를 잘 못하는 친구들 이 친구가 많이 도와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머니도 딱풀리는 수학을 굉장히 굉장히 좋아하고 계십니다. 처음에 저희가 스마트 교재 패드로 수업한다고 하면 어머님들이 한결같이 뭐라고 하시냐면 아우, 나 패드 싫은데요 라고 말씀하세요. 그리고 집에서 타 브랜드의 교재를 수업했던 분들이 더 싫어하세요. 그런데 요즘의 추세들은 사실 굉장히 좀 바뀌고 있어요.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다른 나라에서도 보면은 디지털 교과서를 지금 많이 활용을 하고 있어요. 시대가 많이 바뀌고 있거든요. 엄청 빠르게 변화하고 있어요. 그 변화를 특히 우리나라는 교육과정이 수시로 바뀌기 때문에 그 과정을 따라가는 것도 사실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어머니들의 인식을 좀 저는 많이 바꾸려고 노력해요. 그래서 처음에는 아, 스마트 교재 나 싫은데 했던 어머니들도 이제 시대의 변화가 이렇게 되고 학교에서도 이제 디지털 교과서가 도입이 되니 거기에 맞춰서 우리 아이들도 교육의 방향을 잡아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면 어, 다 수긍하세요. 다 거의 대부분은 등록을 하고 가세요. 처음에는 싫어하셨던 분들도 굉장히 만족해 하시는데 저희가 스마트 교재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 주된 교재는 사실 수준별 교재거든요. 그 교재를 아이들이 한 땀 한 땀 써내려가는 거, 그러다 보면은 손의 힘도 길러지고요. 특히 문장제에서 되게 강함을 보이고 있어요. 뭐 예를 들면 이등변 삼각형을 고르시오 그러면 타 문제집에서는 뭐 일 번의 답은 이 번 뭐 이렇게 하고 그냥 넘어가는 경우인데, 저희 교재 같은 경우에는 이등변 삼각형이 무엇인지 써야 하거든요. 그러려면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이나 개념을 충분히 알고 있어야지 쓸 수 있거든요. 어머님이 교재에 직접 담아있는 내용을 보시면 너무너무 만족해 하십니다. 사실 저는 제 목표였던 건 사실 이뤘거든요. 지금 학원을 운영한 지 정확하게 제가 구월 말이 되면 이 년이 되는 거예요. 제가 원래는 한 백이십 명 정도로 목표를 세웠었는데 일 년 차 조금 지나고 제가 목표를 달성했어요. 그리고 지금은 딱풀리는 수학을 감행한 이후로는 제 목표보다 열 명 이상 사실 더 받고 있거든요. 딱히 사실 이루고 싶은 목표는 지금 현재는 별로 없지만 이 아이들을 지금처럼 재미있게 계속 꾸준히 유지하는 게 사실 목표예요. 지금처럼 아이들이 어, 딱풀리는 수학은 너무 재미있어. 수업은 정말 재미있는 거야. 뭐 이런 거를 느낄 수 있게 수업을 잘 진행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초등수학은 딱풀리는 수학!